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오십 면 에스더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에서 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성함으로 어주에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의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밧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부터 이제 구약 읽기를 따라서 구약 성경 에스더를 이제 몇 주간, 이 한 주간 읽게 됩니다. 오늘 이 에스더라는 성경의 이름이 에스더인 것은 이 전체적인 성경의 주인공이 에스더이기 때문에 성경 이름도 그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뭐 신구약 성경 보시면 뭐 이사야, 또 예레미야, 또 신약에도 가면은 뭐 디모데 전서 후서 이런 것들이 사람 이름을 성경 이름으로 붙인 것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더란 뜻은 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말 별 같은 여인, 하나님이 별처럼 쓰인 여인 에스더를 쭉 기록한 것이죠. 어, 얼마 전에 저희들 티비 드라마에서 별에서 온 그대라는 것이 방영이 되고 뭐 중국에 아주 큰 인기를 끌어서 소위 뭐 치맥이라는 인기 상품을 만들어 놓고 뭐 수천 명씩 한국에 때로 몰려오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별에서 온 그대의 주인공이 아마 전지현인가요? 근데 드라마에서 이제 별이었고요. 진짜 별은 오늘 에스더라는 이 여인이 그 시대에 하나님 쓰신 별 같은 여인이었고, 역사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이 에스더를 통해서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이 에스더서의 특징은 여호와 혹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성전도 언급이 없어요. 뭐 번제, 뭐 속죄 이런 제사도 한 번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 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왜 이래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성경으로 봐야 돼 라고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단어 자체는 없지만 이 행간을 쭉 읽어가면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있기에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 속에서 인정이 되고 또 하나님 그렇게 쓰심을 보게 됩니다. 탈무서를 보면 이 본서의 에스더서에서 하나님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유대 백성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는데 이제 그 시대 때 이게 되어진 거거든요. 어, 끌려간 이 유대 백성들에게 범죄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일부러 드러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건들 속에 보면은 하나님의 얼굴과 이름은 드러나 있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유대 백성을 버리지 않고 손에 붙들고 쓰신다, 이끌어 가신다, 이런 것들을 말씀 속에서 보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의 시작이 그렇게 되죠. 이 일은 이라고 시작이 됩니다. 이 일은 작게는 우리가 쭉 지금 일 장 말씀 보신 것처럼 페르시아 제국에 있던 왕 아하수에로 왕의 일이에요. 조금 더 작게 말하면은 왕후 와스디라는 왕후가 폐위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큰 일이죠. 왕비가 왕, 그 거대한 그 당시 세계 최대 강국의 왕후가 폐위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일이 궁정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일어나죠. 근데 이 일은 어떻게 해요? 이 일 때문에 나중에 또 이제 에스더가 왕비로 또 이제 세워지는 일들이 연결이 다 되어지죠. 근데 이런 일들이 어떻게 해요? 어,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냥 왕궁에 있었던 일이다, 왕의 일이다, 왕비 폐위 사건이다 라고 보지만 우리가 행간을 읽어보면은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 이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도 일생을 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이 일 저 일하고 때로 뭐 웃고 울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런 일이 뭐 다 우리가 반복이 되죠. 그걸 아주 일차적으로 보면 그건 내 일이에요. 아니면 또 회사의 일입니다. 혹은 국가의 일입니다. 아니면 교회의 일입니다. 가정의 일입니다. 근데 그 뒤를 우리가 잘 바라보면 뭐가 있다고요? 그 일들 뒤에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 이게 우리의 믿음이고 고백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내 머리로 일하고 내가 땀 흘려 일하고 내 손발로 일하지만 이게 단순하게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해주세요. 이게 기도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계획하고 뭔가 실천하고 일할 때 우리가 그냥 기도 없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일이 하나님의 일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일 장 일 절 보시면은 이 일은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 시대는 대략 에스라가 주도한 이 차 포로 귀환 어간으로 보게 되는데, 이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이 당시 최대 세계 강국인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이죠. 그 수도 수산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 아주 수천 년 전에 까마득한 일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역사도 아니어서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딱 와닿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것은 역사적인 실제로 있었던 일들입니다. 한 십여 년 전에 여러분 혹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삼백 제국의 부활이라는 그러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뭐 젊은 분들은 좀 어, 즐겨 보셨던 영화인데, 어, 이건 이제 옛날 이 페르시아 제국의 백만 대군과 어, 그때 또 가장 용맹했던 용사들 스파르타라는 어, 이제 그리스 쪽에 있던 그 도시국가 아테네 이런 나라와 페르시아와 전쟁을 이제 좀 다룬 영화거든요. 이게 그 실에, 실제로 있었던 이제 그런 거를 영화로 담은 건데, 그때 이제 뭐 그 주된 이제 영화의 내용이 이 스파르타의 삼백 용사들이 결사 항전함으로 이 페르시아 대군을 이제 막는 그러한 것들을 영화로 정말 멋지게 그려낸 영화거든요. 그게 이 시대, 이 때에 이것을 이제 좀 연결되는 영화랑 이렇게 좀 같이 가는 겁니다. 이때 그때 그 삼백 제국의 부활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하수에로라는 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이제 또 다른 실제 이름은 쿠세르 쿠스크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제 왕의 이름인데 동일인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 왕이 지금 이 왕궁에서 이런저런 통치하고 일을 하면서 왕비가 바뀌고 또 새로운 왕비로 에스더가 등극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당시 페르시아 제국이 얼마나 강대한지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일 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 바로 페르시아 제국이었습니다.
그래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걸 조금 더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전에 있던 바벨론 제국을 이제 무너뜨리고 새로 등장한 게 페르시아 제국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동쪽으로는 인도까지 땅을 넓히고요. 서쪽으로는 헬라 이오니아까지, 또 남쪽으로는 아프리카 이디오피아까지, 또 페르시아만까지, 북쪽으로는 메대 왕국까지 정말 거대한 제국을 만들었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뭐 또 역사상 정말 뭐 거대한 세계 최강국, 이것이 바로 페르시아 제국이라는 국가이죠. 이러한 국가의 왕으로 또 이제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소개가 되어지고 왕비 폐위 사건이 일어나고 그 다음 왕비로 에스더라는 여인이 쓰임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에스더를 통해서 포로로 잡혀간 유대 민족들을 구원하시는 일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래된 것이 부림절이라는 그러한 유대인의 절기이기도 합니다. 이 일은으로 일 장 일 절이 시작되어지죠. 그 일에 쭉 되어지는 일을 보면은 왕비 폐위 사건이 일어납니다. 왕비가 폐위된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왕비가 왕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 이제 빌미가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어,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지금 그 앞에 말씀 보시면은 왕이 된 지 삼 년이 되었을 때 이 왕이 황제죠. 지방의 모든 지방 수령, 우리말로 말하면 도지사, 또 뭐 각 나라의 대표들, 또 중앙 정부의 귀족들, 하여튼 수백 수천 명을 모아놓고 백팔십 일간 잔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칠 일간 그 수도에 있던 온 백성을 다 초청하고 왕궁을 열어놓고 마음껏 음식을 먹고 뭐 술을 마시고 즐기는 그러한 큰 잔치를 베풀죠.
어, 팔 절 말씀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칠, 팔 절 보시면 금잔으로 각기 다른, 다 각기 다른 그릇을 만들고 어주가 왕이 주는 술이 한이 없고 또 마시는 것 음식도 뭐 다 한이 없어서 억지로 먹지 않게 했다고 그래요. 다 먹고 싶은 대로 알아서 다 골라 먹도록 음식을 뭐 한도 없이 마련해 놓고 이것저것 다 준비해 놓은 것을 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뷔페가 이때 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쫙 음식을 마련해 놓고 먹고 싶은 대로 골라 드십시오라고 왕이 큰 잔치를 배설을 하게 됩니다. 이 며칠이 지났을 때 왕이 주흥이 일어났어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좀 자기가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 또 신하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생각이 언뜻 들었어요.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게 뭐겠습니까? 자기 왕비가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어서 이 자기 왕비가 이처럼 아름답다라는 것을 자기 신하들에게, 백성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마 이것은 뭐 모든 남자들이 다 갖는 마음일 것 같아요. 그죠? 모든 남자들이 미인을 뭐 다 좋아하죠. 뭐 제 눈에 안경이지만 어쨌든 다 미인을 좋아해요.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반대로 또 우리 뭐 여자분들은 또 우리 남편이 이렇게 멋있어, 늠름해, 또 이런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뭐 다 나름대로 있는 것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래 왕이 그 신하들을 보내서 왕비가 좀 왕후의 관을 쓰고 옷을 좀 잘 차려입고 와서 좀 아름다움을 보여주시오라고 부탁을 했는데 왕후가 이상하게도 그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나 안 가요, 못 가요 거절을 했어요. 이게 왕이 기분이 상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분 듯 했다라고 말씀해요. 왕이 막 분노가 일어난 거죠. 감히 대제국의 왕의 명령을 거절하다니. 또 지금 신하들이 쫙 기다리고 지금 말을 해놓은 건데 왕비가 거역하니까 이게 좀 체면이, 권위가 서지를 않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신하들을 불러놓고 이런 경우는 궁궐 규례에 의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현자들에게 묻게 됩니다. 그래 왕의 규례와 법률을 아는 신하들에게 왕명을 어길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전례를 좀 조사해봐라 라고 했더니 많은 신하들이 이거 쭉 이제 연구하고 와서 하는 말이 이것은 왕에 대한 거역입니다. 이건 간과할 수 없습니다. 왕비 폐위시켜야 됩니다. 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에도 일어나죠. 한번 십칠, 십팔 절 읽어보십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왕후가 왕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 거절했다 라는 소문이 지금 신하들이 궁궐에 다 있으니까 왕이 초청했는데 안 왔거든요. 근데 지금 뭐 체면이 안 서잖아요, 왕이요. 이 소문이 쫙 퍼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국가 전체의 기강이 무너진다. 남편들의 권위가 다 무너진다. 이거는 있을 수 없다. 그럼 나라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렇게 결론을 왕과 신하들이 내리게 되면서 이 일은 재고 여지가 없습니다. 왕비를 폐해서 왕의 권위를 세워야 됩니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고, 그렇게 돼서 왕비가 이제 폐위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어서 새로운 왕비로 등장하는 분이 에스더이기도 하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하시는 일인데 조금 좁혀서 이것을 우리가 좀 가정의 말씀으로 본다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도 먼 사람들이 가족이고 부부이죠. 사랑하면 칼날 위에서도 함께 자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사랑이 없으면 궁궐에서도 함께 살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부부라는 이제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세워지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고 또 존귀한 모습이 되죠. 성경도 보시면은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라 라는 이제 말씀이 뭐 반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아까 찬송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찬송을 우리 함께 불렀는데 여러분 다른 비결 없는 것 같아요. 서로 조그맣게 말을 좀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이건 다 가정마다 다르기 때문에 모르는데 어, 저도 뭐, 어, 완벽하지 않고요. 여러분도 뭐 그러시고 우리 다 인간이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의 말을, 아내가 남편의 말을 조금 조금만 좀 들어주면 좋은데 이게 생각같이 잘 안 돼요. 그죠? 지금 여러분 이건 우리 평범한 사람도 그렇고 지금 이 대제국의 왕도 이게 안 돼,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있거든요. 이게 사람 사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가시면서 서로 서로 세워주시고 서로 서로 또 한마디씩 양보 양보하셔서 함께 아름답게 세워가심으로 아까 우리가 찬송 불렀던 것처럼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그런 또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